안녕하세요. 수학이에서 어, 세 번째 대단원 적분, 거기서 다섯 번째 속도와 거리 스스로 확인하기 풀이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백사십오 쪽입니다. 어, 수학이에서 스스로 확인하기로는 마지막입니다. 너무 재밌었죠? 자, 일 번부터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 시각 T에서의 속도를 브이티, 위치를 처음에 시작할 때 A를 엑스 제로를 한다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시각, 시각 T에서 네, 점 P의 위치는 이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가야 되겠죠. X는 엑스 제로 더하기 integral A에서부터 T까지. 그죠? 자, A에서부터 T까지 우리 어떻게 해봅니까? 브이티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번에서는 뭐냐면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죠. 움직인 거리. 그러면 여기는 브이티에다가 뭐를요? 절대값 잡아줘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럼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은 원점을 출발한다 했죠. 그죠? 원점을 출발해서 A에서의, T에서의 속도가 브이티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 삼에서의 위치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뭐 간단하죠. 어떻게 구합니까? 원점을 출발할 테니까 앞에 영이죠. 그 다음에요. 영에서부터 삼까지 티 마이너스 티제곱을 적분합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는요. 자, 어, 어떻게 하면 이분의 일 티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세제곱 영부터 삼까지. 자, 삼을 넣으면 이분의 구 마이너스 구라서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답입니다. 너무 재밌죠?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은 지면에서 삼십구 점 이 미터 퍼 세컨의 속도로 쏘아올립니다. 야구공을. 그랬을 때 브이티가 이렇죠. 자, 그러면 야구공을 던진 후 오 초 동안의 위치 변화량을 구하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일 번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일 번은 integral 영에서부터 오까지. 맞죠? 영에서부터 오까지 어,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속도 삼십구 점 이 마이너스 구 점 팔 티 디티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이거는 삼십구 점 이 티 마이너스 사 점 구 티 제곱을 영부터 오까지 할 거고요. 자, 이거는 삼십구 점 이 곱하기 오에다가 네, 사 점 구 곱하기 이십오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거 자, 계산 한번 해볼까요? 네, 잠시만요. 자, 계산하면 네, 쌤은 잠시 계산기의 힘을 좀 빌릴까요? 삼십구 점 이 곱하기 오 하면 백구십육입니다. 백구십육에서 자, 그 다음에 사 점 구 곱하기 이십오. 네, 백이십이 점 오. 백이십이 점 오죠. 자, 그래서 자, 우리 계산해주면 네, 칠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 일 번 해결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은 이렇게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움직인 거리를 구했으니까 언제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요거는 보니까 브이티가 그래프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요렇게 내려올 겁니다. 그럼 언젠가는 여기가 우리가 T축이라면 만나는 점이 있겠죠. 이거 이걸 제로 넣으면은 뭐가 나올까요? 삼십구, 우리가 계산하면 삼십구 점 이를 네, 구 점 팔로 나눠야 됩니다. 그러면 사네요. 자, 그래서 아마 영에서부터 사까지는 삼십구 점 이 마이너스 구 점 팔 티를 그대로 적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사에서부터 오까지는요, 마이너스 삼십구 점 이 더하기 구 점 팔 티를 적분해야 될 겁니다. 디티. 그죠? 자, 한번 써볼게요. 자, 구별을 위해서 이렇게 좀 그어 놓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삼십구 점 이 티 마이너스 사 점 구 티 제곱입니다. 영부터 사까지요. 이거는요, 마이너스 삼십구 점 이 티 더하기 사 점 구 티 제곱에 사부터 오까지죠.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삼십구 점 이에다가 사를 곱하고요. 마이너스 사 점 구에다가 십육을 곱하고요. 그 다음에 영은 어차피 없죠. 그죠? 자, 뒤에 거 쓰면 마이너스 삼십구 점 이에다가 오를 곱하고요. 사 점 구에다가요 이십오를 곱할 겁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삼십구 점 이에다가 사를 곱할 거고요. 마이너스 사 점 구에다가 십육을 곱할 겁니다. 조금 이런 경우에 나누어서 계산해 주면 됩니다. 왠지 비슷한 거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아이와 이 아이와 이 아이가 있죠. 삼십구 점 이로 나누어 준, 묶어낸다는 느낌으로 계산해 주면 곱하기 삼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사 점 구 갖고 볼까요? 사 점 구에다가 이거는 뭔가 마이너스 십육, 이십오, 여기까지 구죠? 여기다가요. 마이너스 칠입니다. 그죠? 그럼 이거를 계산해 보면, 네. 자, 삼십구 점 이에다가 삼을 곱하면 백십칠 점 육이죠. 그 다음에요. 사 점 구 곱하기, 네, 칠은요. 삼십사 점 삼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계산해 주면 뭐가 될까? 빼기 백십칠 점 육. 계산하면 팔십삼 점 삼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네. 아, 계산 좀 귀찮다, 그죠? 귀찮아하면 안 되는데. 자, 사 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원점을 출발한다 했습니다. 수직선으로 움직이는 P에서 브이티의 그래프를 다음과 같이 그려놨거든요. 그러면 영부터 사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는 거는요. 요 사가 되는 이까지 이 면적과 이 면적의 합을 구하라는 거하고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첫 번째 거는 뭐냐면 요게 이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거는요, 사다리꼴이죠. 밑변은요, 이, 위에 거는요, 일, 높이는요, 이, 이분의 일. 그럼 요거 계산하면 앞에는 이고 뒤에는 삼이라서 답은 순식간에 오가 나옵니다. 너무 재밌죠, 그죠? 네, 오늘 마지막 문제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을 보면 지면과 수직으로 열기구 문제죠. 자, T가 삼십일 때 높이를 구하라 했거든요. 그럼 그대로 쭉 적분하면 됩니다. 계산해 볼까요? 자, 영부터 이십까지는 이분의 삼티를 적분하고요. 자, 이십에서 삼십까지는 백이십 마이너스 이분의 구티를 적분합니다. 자, 여기 써볼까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분의 삼의 t제곱에 영부터 이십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이십 티 마이너스 사분의 구 티 제곱에다가 이십부터 삼십 넣어주죠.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이십을 넣으면 사백이죠. 그래서 앞에는 삼백으로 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삼십을 넣는다 치면 삼육빵빵. 아야, 그죠? 뭔 소리고, 그죠? 마이너스 사분의 구에다가 구백이고요. 마이너스 이천사백 더하기 사분의 구에다가 사백입니다. 이렇게 쓰면 계산이 조금 수월할 때가 있거든요. 볼까요? 삼천육백, 천이백, 천오백이죠. 자, 그 다음에 사분의 구죠. 사분의 구인데 마이너스 오백입니다. 자, 요거 계산하면 백이십오죠. 자, 그러면 우리 백이십오에다가 네, 백이십오에다 구를 곱해볼까요? 자, 일일이오입니다. 그래서 일오공공에서 일일이오를 뺄 거라서 답은요, 삼백칠십오가 나옵니다. 순식간에 답 나왔죠. 그죠? 네. 어떻습니까? 재밌죠? 네. 자, 이번 시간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스스로 마무리하기 풀이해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